아니구나. 망고만 전판이구나.
음.
뭐 할까요?
어, 메르시하기 좋은 조합.
아까비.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도왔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응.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맞지? 뭐야지?
수호천사가
해저드 조합 고정하면 되겠지, 알아서?
가봅시다. 메이야 또?
야,
공격
라인인데요?
뭐 라인이 저기 있는데?
메이야 메이였다.
저기
이거 화물 밀면서 정면에서 천천히.
어?
어이구.
어우 씨.
라인 저기 있냐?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아나. 야타했다가.
진찰을 시작합니다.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메이 부조한디? 어?
어이구, 트레 여기 있네.
하차. 하차, 어짜, 어짜, 카!
나이스 나이스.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핫, 멍청한 자식.
제가 되살릴 수 있어요. 강화 개시.
어, 잘 나왔네.
밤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열심히 가요.
부르셨나요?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오! 갖다 보자. 어? 교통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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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좀요.
어떻게 하지?
어? 잘 가요.
아이고, 죽었다.
오리사 누나 뒤로 와요. 열심히 힐은 줬는 힐 주고 있는 중이었어요, 이거.
어휴.
이 화물의 이동 경로.
이거
우리가 수적으로 밀립니다.
야, 다 안되겠다.
내가 살 수 있는 거랑 게 맞다. 아, 내가 살 수 있는 씨.
이 자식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들어와라 이 브르지들아. 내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어머? 잘하네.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갈 필요 없을 건데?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어, 렉 걸렸다.
공격해요.
살려줬다.
감사합니다.
아, 살려줘!
쟤를 뒤에 있으면 그냥 바로 화물 가도 되는데 이거.
도우러 왔습니다.
어. 아이고.
어.
됐어, 이제 화물로 가면 돼요. 하나 컷! 라인 올 때 됐는데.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어머나.
아, 씨. 잘못 눌렀다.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당신 곁에 있어요.
방벽 터트려요. 우후. 어. 흰님 가봅시다.
안돼 안돼 뒤에 탈 있어. 어 야타 야타 야타.
내 야타, 야야야야야야.
자, 메르시 원일.
오.
라인 잡고 가자 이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나 지금 좀 뒤에 있어.
화이팅 화이팅 이기는 팀 우리 팀 화이팅 화이팅 이기는 팀 우리 팀 파이팅 파이팅 이기는 팀 우리 팀 파이팅 파이팅 우리의 팀 우리 팀.
이겼다. 나 못 올라갔다.
부르셨나요?
아이고, 안다. 어.
뭐?
오.
<laughs> 진짜.
헐 깔끔한데?
어 잘못 눌렀다.
아!
아,
어, 미친, 미친, 미친.
완전히 반갑군요.
아, 트랩 반핀데.
홀도 없고 망치도 없고 펄스도 없으면은 소전곡 있네. 나노라. 나노 소전 오겠다 이거.
하긴, 소전도 없어.
어 나이스.
그래, 컷!
라인 바로 앞에 있다.
어, 내 라인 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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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인 가요?
바로 땡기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 따! 아! 못 쳤다. 야, 니가 소리 싸움 잘해? 트래필! 컷!
나이스 나이스.
응, 컷! 점핑! 점핑! 애플. 파리.
야타 위에 있다. 올라온다. 여기 온다.
응, 잘 자.
뽕라인 뽕라인.
우리 발키리 뽕 준비됐죠? 뽕 발키리 준비됐나요? 나도 누나 뽕 발키리 준비됐나요?
트레 들어왔다? 아나도 같이 간다. 라인이랑 다 가, 저쪽으로.
우리 3명 1배, 3명 1배, 3명 1배.
트레 좀. 트레 반.
라인 디벨 라인 한피. 다시 뽕 발키리 가봅시다.
너무 몰려있는데, 얘네?
가가가가가가.
어, 됐어.
빼빼빼빼빼.
어머 살려주세요.
이번에도 나 궁 돌아도 괜찮아. 라인 반 라인 필 라인 잡자.
미친놈인가 이거.
라인 잡아버려 잡아버려.
라인필 라인필. 트레원 트레컷 트레컷. 킷 안 보여요. 안비 안비 안비비비비비 안비비비비비. 오 예. 나 여기에요. 재웠어요?
확인.
어어어 으 아. 야따 야따. 아 메르시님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피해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 나이스.
때리.
굿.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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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laughs>
<laughs>
미니님 근데 왜 마이크랑 다 끄고 계신데?
저희랑 말하기 싫은가 봐요. 혼자 너무 재밌게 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힘들었어요.
나는.